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일본에서 출간된 책 중에 기업에는 수명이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천팔백육십팔 년에 일어났던 메이지 유신 이래로 각 시대마다 최고의 기업으로 등장했던 오백 대 기업의 수명을 조사한 책입니다. 한때는 전국 최고의 기업으로 이름을 날렸던 기업들이 세월 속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사라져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라져간 기업의 평균 수명이 고작 삼십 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라져간 기업들의 평균 수명을 넘어서서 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유지되고 발전하는 기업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장수하는 기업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적기에 이노베이션, 쇄신을 한 기업들이라는 것입니다. 제때에 변화와 혁신을 이루어낸 기업들이라는 것이지요. 호황일 때 오히려 불황을 준비하고 군사를 빼는 구조조정을 통해서 자기 혁신을 이루어낸 기업들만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기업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개인과 모든 조직에 두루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개인과 조직이든지 고정관념에 젖어 있거나 안일과 타성에 젖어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위기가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반성하고 혁신을 지속할 때 새로운 미래, 소망스러운 미래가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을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동일하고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방법과 방식은 언제나 그 시대와 상황에 맞게 변해왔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굳센 믿음을 가져야 함과 동시에 새로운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항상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아합을 피해 그릿 시내가로 가서 숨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를 통해 먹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엘리야는 그 명령을 따라 그릿 시내가에 숨었고 거기서 물을 마시고 까마귀가 조석으로 물어다주는 떡과 고기로 연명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러분, 엘리야 입장에서는 충분히 당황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릿 시내가에서 자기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시내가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그릿 시내가에 머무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 엘리야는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까? 하나님, 이게 웬일입니까? 분명 저에게 그릿 시내가의 물로 마시게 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시내가 지금 점점 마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맞습니까?
이렇게 따지고 의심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릿 시내가의 물로 마시게 하셨지만 그릿 시내가 점점 마르는 것을 보니 이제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나를 마시게 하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을까요? 당연히 전자가 아니라 후자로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은 천편일률적으로 늘 똑같지 않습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 시대에 따라 가장 지혜롭고 탁월한 방법으로 다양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전에 성공한 방법이라고 해서 그 방법만 맹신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 먹혔던 방식이라고 해서 그 방식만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유행했던 유머 중에 사오정 시리즈라는 게 있었습니다. 사오정이 어느 대기업에 취직하기 위해서 입사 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손오공이 사오정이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입사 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둘은 작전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세웠느냐 하면 손오공이 먼저 면접시험에 들어가서 면접관이 질문한 내용을 파악한 다음 그 정답을 사오정에게 알려주기로 작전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손오공이 먼저 면접시험에 들어갔습니다. 면접관으로부터 세 가지 질문을 받았고 대답도 훌륭하게 잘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좋아하는 축구선수가 누구냐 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산업혁명이 언제 일어났느냐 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유에프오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였습니다. 손오공이 면접시험을 보고 나와서 사오정에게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말해주었고 그 답을 달달달 외우게 했습니다. 야, 첫 번째 면접관의 질문에는 옛날에는 박지성이었는데 요즘은 손흥민입니다 라고 대답해. 알았지? 두 번째 질문에는 십팔 세기 영국에서입니다 라고 대답해. 알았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에는 다들 그렇다고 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없다고 봅니다 라고 대답해. 그러면 반드시 너 합격할 거야. 사오정은 손오공의 말대로 정답을 달달달 외웠습니다. 그리고 면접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면접관이 첫 번째 질문했습니다. 자네 이름이 뭔가? 예, 옛날에는 박지성이었는데 요즘은 손흥민입니다.
면접관이 이상하다 생각하며 고개를 갸우뚱거리더니 두 번째로 질문했습니다. 자네 언제 태어났나? 예, 십팔 세기 영국에서입니다. 너무 황당한 면접관이 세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자네 혹시 미친 거 아닌가? 예, 다들 그렇다고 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 사오정이 그 면접 시험에 붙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참 우스꽝스러운 이야기지만 나름 우리에게 통찰력을 주는 유머입니다. 다른 사람의 정답이 나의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다른 교회의 방법이 우리 교회의 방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과거에 통했던 방식이 현재에도 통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개인마다, 교회마다, 시대마다 각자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다양한 방법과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는 통했던 방법이 내게는 통하지 않을 때, 또 과거에는 통했던 방법이 현재는 통하지 않을 때 절대 답답해하거나 원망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찾고 기다려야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그릿 시내가 점점 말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먹고 마시게 하기 위해 새로운 방법으로 시돈 땅 사르밧 과부를 이미 준비해 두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통했던 방법과 방식이 그릿 시내가 말라가는 것처럼 더 이상 통하지 않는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원망하면 안 됩니다. 도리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새로운 방법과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과거의 방법이 아닌 전혀 새로운 방법을 이미 준비해 두셨다는 사실을 소망 중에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과거의 방법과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 낙심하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홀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